안녕하세요. 댄싱 디지털 쌤입니다. 부초 같은 인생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 beginner 작품입니다. 한 번에 restart가 있는데 일곱 번째 wall 여섯 시 방향에서 열여섯 카운트 후 restart 있습니다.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섹션입니다. 찰스턴, forward step, hip, back, back touch, V step입니다. Out, out, in, in. 두 번째 섹션입니다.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오른쪽 구십 도 턴 재즈 박스입니다. Cross, back, side, hold. 삼 번 섹션입니다. Side rock, recover, cross rock, recover. 오른쪽 샤세입니다. 차차차, back rock, recover. 사 번 섹션입니다. Side, behind, side 놔주시면서 with hip pump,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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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Coaster step입니다. Back, together, hold. Full coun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일곱 번째 wall 열여섯 카운트 후 restart 있습니다. 여섯 시 방향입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연습 한번 해보세요.